여러분, 만약 사랑하는 사람이 지옥 같은 곳에 갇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각색한 것입니다. 한 남자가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서 탈출해 영하 이십칠 도의 눈보라를 뚫고 총알이 빗발치는 두만강을 건너 남한까지 온 이유. 그것은 단 한 사람, 그의 아내를 다시 데리러 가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북한 함경북도 회령. 하얀 눈이 온 세상을 뒤덮었지만 이곳만큼은 아름다움과는 거리가 먼 곳이었습니다. 회령 제십이 호 정치범수용소. 이곳은 사람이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는 곳이었습니다. 숨소리 하나, 눈빛 하나까지도 감시받는 땅이었죠. 철문이 덜컥 잠기는 소리가 새벽 공기를 가릅니다. 이백사십삼 번, 이백사십사 번, 작업장으로 나가. 경비병의 고함이 울려 퍼집니다. 이백사십삼 번은 준호라는 청년이었고 이백사십사 번은 그의 아내 미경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겨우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젊은 부부였죠. 그들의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 뜨거웠지만 이 잔인한 세상은 그들의 사랑마저 죄라고 불렀습니다. 하루 십사 시간씩 돌을 나르는 일. 그것이 그들의 일과였습니다. 밤이 되면 배급되는 한 줌의 옥수수 껍질죽으로 하루를 연명해야 했습니다. 그마저도 제대로 익지 않은 것이었죠. 배는 항상 고팠고 몸은 점점 말라갔습니다. 그날의 온도는 영하 이십칠 도. 손끝은 감각이 없을 정도로 얼어붙었고 입술은 터져서 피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준호의 눈에는 오직 한 사람만이 보였습니다. 바로 미경이었습니다. 작업장의 소음 속에서 쇠망치를 들고 돌을 깨는 거친 숨소리 사이로 준호가 조심스럽게 속삭였습니다. 미경아, 손 많이 시리지? 그녀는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그 미소는 얼어붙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따뜻한 것이었습니다. 괜찮아. 당신 얼굴 보니까 덜 추워. 단 한마디. 그 말이 준호가 하루를 버틸 수 있게 만드는 전부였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짐승처럼 취급받던 그곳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숨결로 자신들이 여전히 인간임을 기억했습니다. 사랑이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밤이 되면 감시탑의 불빛이 천천히 돌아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준호는 그 불빛의 방향을 세며 탈출 계획을 조금씩 세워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의 탈출 시도는 곧 사형을 의미한다는 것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매일 밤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먼저 나가서 반드시 너를 데리러 오겠어. 어느 날 밤 하늘이 무너질 듯한 눈보라가 몰아쳤습니다. 폭풍우는 거세게 울부짖었고 전기선이 끊어져 수용소 전체가 어둠에 잠겼습니다. 그 어둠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공포였습니다. 하지만 준호에게는 달랐습니다. 그에게 그것은 단 한 번의 기회였습니다. 경비병들이 혼란에 빠진 틈을 타서 준호는 산 쪽 배수로로 몸을 숨겼습니다. 눈 속에 구멍을 파고 온몸을 땅에 붙인 채 밤새도록 기어갔습니다. 눈이 입으로 들어왔고 코에서는 피가 흘렀습니다. 손톱이 하나씩 부러져 나갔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미경아, 기다려. 내가 반드시 데리러 갈게. 그의 머릿속에는 오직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갑자기 총성이 산을 울렸습니다. 누군가가 그의 탈출을 눈치챈 것입니다. 개 짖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총알 하나가 그의 오른쪽 허벅지를 관통했습니다. 순간 비명을 참느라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피가 눈 위로 스며들며 붉은 자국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를 악물고 더 깊은 숲속으로 기어들어갔습니다. 다리에서 피가 계속 흘러나왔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멈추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흘 동안 눈밭에서 버텼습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눈을 먹었고 흘러나오는 피를 삼켰습니다. 추위에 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지만 그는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다섯째 날이 되자 발가락의 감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왼손 검지가 동상으로 까맣게 변했습니다. 열흘째 되는 날 그는 마침내 얼어붙은 두만강 앞에 섰습니다. 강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강 위로는 희미한 달빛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마치 하늘이 내민 마지막 손길 같았습니다. 미경아, 이 빛을 따라갈게. 그는 무릎까지 차오르는 얼음장 같은 강물에 몸을 던졌습니다. 발이 얼어붙어 움직이지 않자 팔로 물을 밀며 나아갔습니다. 어디선가 다시 개 짖는 소리가 들렸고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총알 하나가 그의 어깨를 스쳤지만 그는 계속 헤엄쳤습니다. 강을 건넜을 때 그의 몸은 거의 얼음 조각이 된 것 같았습니다.
의식이 흐릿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눈을 떴을 때 낯선 천장이 보였습니다. 어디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준호를 구한 것은 중국 조선족 노부부였습니다. 그들은 강가에 쓰러져 있던 준호를 발견하고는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그를 집으로 데려온 것입니다. 노인이 그의 손을 조심스럽게 붙잡으며 물었습니다. 자네, 북한에서 왔지? 준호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네. 제 아내가 아직 그 안에 있습니다. 노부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들도 한때 비슷한 아픔을 겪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한 달 동안 준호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허벅지의 총상은 심각했습니다. 제대로 된 병원 치료를 받을 수 없었기에 노부부는 전통 방식으로 상처를 소독하고 약초를 발랐습니다. 어깨의 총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감염의 위험이 컸지만 다행히 준호의 몸은 버텨냈습니다. 그 한 달 동안 준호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꿈속에서는 항상 미경이 나타났습니다. 그녀가 작업장에서 쓰러지는 모습, 경비병에게 맞는 모습, 그를 부르며 울고 있는 모습. 그럴 때마다 준호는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났습니다. 꼭 다시 데리러 가야 해. 그의 결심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한 달 후 노부부는 준호를 밀항 조직과 연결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돈 전부를 털어서 밀항비를 마련해 준 것입니다. 준호는 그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노부부는 그의 손에 작은 봉투 하나를 쥐어 주었습니다. 이걸로 남쪽에서 새 삶을 시작하게. 그리고 자네 아내도 꼭 구해내게. 준호는 밤바다를 향해 떠나는 작은 배에 올랐습니다. 배의 엔진 소리, 사람들의 긴장된 속삭임. 모든 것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밤바다 위에서 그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빛이 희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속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제발, 미경이를 살려주세요. 그의 손에는 낡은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 수용소에서 미경이 몰래 남긴 쪽지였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준호야, 우리가 서로의 등불이 되자. 아무리 어둡더라도 끝까지 찾아와줘. 그 문장을 읽으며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응, 내가 약속 지킬게. 배는 사흘 동안 거친 파도를 헤치며 나아갔습니다. 중간에 중국 해경의 순찰선을 피하기 위해 몇 번이나 엔진을 끄고 숨어야 했습니다. 배 안의 사람들은 숨소리조차 죽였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소리를 내면 모두가 끝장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배는 제주 남쪽 해안가의 작은 포구에 도착했습니다. 준호가 남한 땅을 밟았을 때 그의 몸무게는 삼십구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얼굴은 해골처럼 앙상했지만 눈빛만큼은 살아있었습니다. 곧바로 경찰에 자진 신고를 했습니다. 정보당국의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어떤 경로로 왔는지, 북한에서 무엇을 했는지 끝없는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준호는 모든 것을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신변보호소에서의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준호는 한글을 다시 배웠고 남한 사회에 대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는 것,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다는 것, 밤에 전기가 들어온다는 것, 모든 게 신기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한 사람만이 있었습니다. 미경. 밤마다 그는 창문 너머로 북쪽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 어딘가에 그녀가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정착 교육이 끝난 후 준호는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작은 원룸을 얻고 건설 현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힘들었지만 일하는 동안만큼은 다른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면 그는 탈북민 커뮤니티를 찾아다녔습니다. 혹시라도 미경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 하는 희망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에 대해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회령 십이 호 수용소요? 거기서 탈출한 사람은 거의 못 들어봤는데요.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가능성은 있잖아요. 저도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그는 매주 탈북민 정착 지원 단체를 찾아갔습니다. 새로 온 탈북민들에게 미경의 이름과 특징을 말하며 물어보았습니다. 하지만 매번 돌아오는 대답은 같았습니다. 모르겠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주변 사람들은 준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세요. 남한에는 좋은 사람들 많아요. 하지만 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에게는 오직 한 사람뿐입니다. 그로부터 몇 개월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서울의 한 교회에서 탈북민 정착 지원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새로 온 탈북민들에게 한국 생활을 알려주고 취업을 도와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았던 도움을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싶었습니다. 또한 이곳에 오는 모든 탈북민들을 만나면서 언젠가는 미경도 이곳에 나타날 것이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오후 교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한 여인이 조심스럽게 들어왔습니다. 단정하게 묶은 머리, 마른 손, 그리고 눈빛 속에 담긴 익숙한 슬픔. 준호는 그 순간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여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 혹시 여기 난민 명단에 김준호라는 분 계신가요? 그 목소리. 준호는 손에 들고 있던 등불 장식을 떨어뜨렸습니다. 등불이 바닥에 떨어지며 깨지는 소리가 울렸지만 그는 그것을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녀였습니다. 그가 밤마다 꿈에서 불러온 이름, 미경이었습니다. 미경아. 준호의 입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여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보는 순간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준호야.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를 향해 달려가 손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얼음처럼 굳어있던 지난 세월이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당신, 정말 살아있었구나. 준호야, 나도 약속 지켰어. 미경의 손에는 작은 등불 하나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 위에는 낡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준호야, 우리가 서로의 등불이 되자. 바로 준호가 가지고 있던 쪽지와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작은 카페에 앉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미경도 준호가 탈출한 지 석 달 후에 기적적으로 수용소에서 풀려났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탈출하고 난 뒤 나도 처벌을 받을 줄 알았어. 하지만 이상하게도 감시가 더 느슨해졌어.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석방 명령이 내려졌어. 미경은 아직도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수용소 내부의 정치적 변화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석방된 후에는 당신처럼 중국으로 넘어갔어. 그리고 같은 경로로 남쪽까지 왔지. 미경도 두만강을 건넜고 조선족의 도움을 받았으며 밀항선을 타고 남한에 도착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준호와 거의 똑같았습니다. 매일 당신을 찾았어. 탈북민 단체마다 찾아다니면서 김준호라는 이름을 불러댔어. 그러다가 오늘 이 교회에 당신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준호는 그녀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손은 예전보다 훨씬 거칠어져 있었지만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미안해. 더 빨리 찾아내지 못해서. 아니야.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두 사람은 그날 밤 새벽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의 고통, 그리움, 그리고 희망에 대해서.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하자. 여기서, 이 자유로운 땅에서. 준호가 말했습니다. 미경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이번에는 아무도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어. 재회한 지 한 달 후 두 사람은 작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교회에서 만난 탈북민 친구들과 자원봉사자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그 어떤 결혼식보다 따뜻했습니다. 사랑은 어떤 어둠도 이길 수 있습니다. 주례를 맡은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두 분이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하객들은 박수를 쳤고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한 쌍의 부부가 재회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와 사랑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탈북민 보호소 근처에 작은 공방을 열었습니다. 이름은 등불 공방. 그들은 그곳에서 작은 등불을 만들어 팔았습니다. 종이등, 유리등, 나무등, 다양한 재료로 만든 등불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진짜 목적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수익의 대부분을 탈북민 지원 단체에 기부했고 매년 여름이 되면 특별한 행사를 열었습니다. 두만강 등불 축제. 그들은 매년 수백 개의 등불을 만들어서 한강에 띄웠습니다. 그것은 아직도 북한에 남아있는 사람들, 탈출을 꿈꾸는 사람들, 그리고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첫 번째 축제가 열린 날 밤 수백 개의 등불이 한강 위를 떠다녔습니다. 준호와 미경은 강가에 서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름답다. 미경이 속삭였습니다. 응. 우리가 살아남았다는 게 기적 같아. 준호가 대답했습니다.
등불 하나하나에는 사람들의 소원이 적혀 있었습니다. 가족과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북한에 있는 엄마가 건강하길 바랍니다. 자유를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용기를. 등불들이 천천히 강물을 따라 흘러갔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밤하늘의 별들이 땅으로 내려온 것 같았습니다. 저 등불들처럼 우리도 누군가의 희망이 되고 싶어. 미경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어. 함께라면. 준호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이 흘렀습니다. 등불 공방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탈북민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찾아와 등불을 만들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준호와 미경은 공방 한쪽에 작은 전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는 탈북민들의 사진과 이야기가 걸려 있었습니다. 각자의 탈출 이야기, 남한에서의 정착 과정, 그리고 새로운 꿈들. 이 공간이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의 이야기가 살아 숨쉬는 곳이 되길 바랐어요. 미경이 방문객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어느 날 한 대학생이 공방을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학교 프로젝트로 탈북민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는데요. 두 분의 이야기를 담고 싶습니다. 준호와 미경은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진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큐멘터리 촬영 중 감독이 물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나요? 준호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두만강을 건널 때요. 총알이 날아오고 물이 얼음장처럼 차가웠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미경이를 다시 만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으니까요. 그럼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요? 이번에는 미경이 대답했습니다. 이 교회에서 준호를 다시 만난 그날이요. 그때 저는 알았어요. 기적이 정말로 존재한다는 것을요. 다큐멘터리가 완성되어 학교 영화제에서 상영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상영이 끝난 후 한 관객이 말했습니다. 당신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탈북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것은 사랑이 얼마나 강한지, 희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지금도 준호는 가끔 그날의 강바람을 기억합니다. 피가 얼어붙던 두만강의 찬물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를 기다리는 한 사람, 그 불빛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년 여름 한강에는 수천 개의 등불이 떠오릅니다. 사람들은 그 불빛을 보며 말합니다. 저건 단순한 불빛이 아니야. 저건 사랑이야. 희망이야. 그리고 자유를 향한 외침이야. 준호와 미경은 지금도 매일 아침 공방 문을 엽니다. 그리고 새로운 등불을 만듭니다. 각각의 등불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의 꿈, 누군가의 희망, 누군가의 기도. 우리가 이 세상 끝에서도 서로의 등불이 되어주자. 미경이 준호에게 처음 했던 그 말. 그것은 이제 단순히 두 사람만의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탈북민들에게, 자유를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은 존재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진정한 사랑은 어떤 장벽도 넘을 수 있습니다. 준호와 미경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들이 만드는 등불 하나하나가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빛은 오늘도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누군가에게 희망의 신호가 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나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었어. 준호가 미경에게 말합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는 서로의 등불이야. 영원히. 미경이 대답합니다. 그들의 손은 여전히 거칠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온기가 흐릅니다. 그것은 함께 견뎌낸 세월의 증거이자 앞으로도 함께 걸어갈 미래의 약속입니다. 등불 공방의 문 위에는 작은 문구가 걸려 있습니다. 어둠을 저주하기보다 등불 하나를 켜는 것이 낫다. 그것이 준호와 미경이 세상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그들은 오늘도 등불을 만듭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아직도 어둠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것이 북한 정치범수용소에서 시작되어 두만강을 건너 남한까지 이어진 한 쌍의 부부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어떤 어둠도 이겨냈고 그들의 희망은 어떤 절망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등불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누군가가 여러분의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한강 어딘가에는 작은 등불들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그 불빛 하나하나가 전하는 메시지를 기억해 주세요. 사랑은 강하고 희망은 영원하며 인간의 의지는 어떤 장벽도 넘을 수 있다는 것을요.